브레인 만물상입니다. 강릉에서 교동 짬뽕 먹고 KTX 타고 2시간 만에 인천 차이나타운에서 짜장면을 먹을 수 있을까요? 꿈 같은 이야기이지만 전혀 현실성 없는 말은 아닙니다. 오늘은 KTX 인천역 연장 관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인천 송도역에서 강릉까지 KTX 구간은 개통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미개통 구간인 월판선과 여원선 구간이 2025년 개통하면 송도역에서 강릉역까지 전동열차와 KTX이음 열차가 모두 운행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KTX이음 차량은 송도역에서 강릉역까지 운행하는 걸로 계획돼 있습니다. 송도에서 여주까지 63분, 강릉까지 111분에 주파할 전망입니다. KTX이음은 최고 시속 260km까지 운행할 수 있고 송도에서 강릉까지 정차역이 약 11개에 불과해 송도와 강릉을 1시간 50분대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인천발 KTX는 당초 출발역이 인천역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인 문제로 송도역으로 바뀐 건데요. 인천에선 송도역으로 돼 있는 경강선 고속열차와 인천 KTX 기점을 인천역으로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구도심인 인천역 주변 활성화를 위한 건데요. 인천역에 KTX가 정차하기 위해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건 바로 고속열차가 들어오기 위해서는 수인선 인천역 플랫폼을 정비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데 KTX이음 열차는 별도의 플랫폼 설치 없이 가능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인천역 고상홈 일부를 구로 방향으로 100m 정도 연장하면 KTX이음 열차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KTX이음 열차는 차세대 고속철도로 발판이 위아래 두 개가 설치돼 경강선에 투입될 EMU 고속열차의 인천역 진입이 가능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마디로 별도의 정거장 설치 없이도 역사 옆 증개축을 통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경강선 기점을 송도역에서 인천역으로 연장하는 데 필요한 사업비는 약 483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수인선 인천역을 100여 미터 연장하는 데 약 273억 원이 소요되고 노선이 늘어나는 만큼 경강선 배차 간격 유지를 위해 열차를 추가로 구입하는 데 210억 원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인천 구도심 주민들의 숙원인 인천역 KTX 연장. 강릉에서 짬뽕 먹고 인천역 차이나타운에 짜장면을 먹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 현재 송도역인 KTX 기점을 인천역으로 옮기는 것에 대한 기관 간 입장 차가 큰 만큼 향후 추진 여부에도 관심을 가져봅니다. 지금까지 브레인 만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